<laughs> 어, 깜짝이야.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마마 너무 평온해. 어. 너 안 가려 그러지? 아유, 왜 그래? 왜 그래 창피하게 일로 와. 몰라. 아이고.
좀 병원 느낌 나기도 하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꾸나 그러지 말고 짖으려고 이제 준비하는구나.
겁이 많아요.
음, 몇 살이에요?
네다섯 살 정도요.
음, 만지고 그러면 물어요?
한 번도 문 적은 없는데.
문 적은 없어요.
어, 잘 먹네. 네, 간식 잘 먹는 건 좋은 거예요, 야외에서.
아,
네. 그래서 일단은 실내에서 간식을 좀 줄이시고 야외에서는 많이 주시면 좋아요.
네. 아,
음, 산책 갔을 때 계속 주는.
그쵸? 네.
네.
극단적인 예로는 과잉보호에 의해서 애가 이제 그 틀 안에서만 살다 보니까 이제 외부적인 것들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게 되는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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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선생님한테 되게 잘 가는 편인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아, 원래는 이 정도로 잘 안 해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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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.
음. 그런 것들은 이제 그런 거는 있어요. 이제 저희 같은 훈련사들 같은 경우는 얘들을 눈을 많이 쳐다본다던가 이렇게 대치하는 형태를 이제 습관적으로 잘 안 만들어요.
네, 네, 네. 아,
어우, 잘하네. 옳지. 그리고 산책을 나왔을 때 보호자님이
네. 안 오는데? 기분 좋아.
오늘 간식이랑 손세정제랑 뭐 마스크랑
오, 와.
좋아하는
아, 네.
돌발 연습이가 있어요.
너 지금 버릴 거잖아.
어머, 어머, 어머.
어? <laughs> 왜 잠깐 이, 이게 뭐야?
<laughs> 됐어. <laughs>
왜 이렇게 생겼어?
팝콘, 팝콘.
냄새 맡아. 뜨거워. 어, 뜨거워.
뜨거워, 이거. <laughs> 여기서 언제까지 기다리는 거야? <laughs> 됐다. 파 먹으면 되겠다. 봐봐. 아이고, 맛있겠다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